밤이 되면 단은 항상 그 숲속에서 무언가가 그를 지켜보는 느낌을 받았다. 처음엔 그냥 동물의 본능적인 행동이라 생각하며 무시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존재가 점점 더 불편하게 다가왔다. 그가 밤마다 숲속에서 나타나는 거대한 곰을 볼 때마다 그 곰의 눈이 마치 그의 집을, 그의 존재를 응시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 곰은 단의 집 앞에 고요하게 서서 아무런 움직임도 없이 그저 그곳에 있었다. 단은 처음에는 그 곰을 별다른 의미 없이 바라보았다. 어쩌면 숲속의 동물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매일 밤 그 곰이 그의 집 앞에 나타나면서 단은 점점 그 불편한 기분을 떨칠 수 없게 되었다. 그 곰의 눈빛은 단의 마음을 읽고 있는 듯했다. 단은 자신이 가진 비밀이나 숨기고 싶은 생각들까지 모두 드러날까 봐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단은 점점 더 집안에 갇혀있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그 곰을 보며 어떤 경고를 받는 것 같았다. 무언가가 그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면서도 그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불안해졌고 곰을 보기만 해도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것은 마치 집안에 숨겨진 비밀을 알리려는 듯한 존재의 기운이었다. 어느 날 단은 결단을 내리기로 했다. 그는 더 이상 그 곰의 존재를 무시할 수 없었다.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는 느낌이 점점 더 강해졌기 때문이다. 그날 밤, 단은 곰이 나타나는 시간에 맞춰 다시 그곳을 살펴보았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그의 집에 숨겨져 있는 것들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한 첫 번째 걸음이었다. 그는 결심했다. 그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오늘 밤이 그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고. 단은 결심을 굳히고 밤이 깊어지기 전 창문을 통해 곰을 다시 살폈다. 그 곰은 여전히 그의 집 앞에서 서 있었다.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혹은 경고하는 듯한 모습이었다. 단은 다시 한번 깊은 숨을 들이쉬고는 그 곰을 떠나 보내지 않겠다는 결심을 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이 비밀을 무시할 수 없었다. 그는 자신이 지금까지 숨겨온 어떤 것들이 그 곰을 불러왔다는 직감을 느꼈다. 그것은 곰이 단에게 보내는 메시지 같았다. 그는 이제 그것을 이해해야 했다. 그는 집 안으로 돌아가 지하실로 향했다. 지하실은 그가 어린 시절 이후로 거의 가지 않았던 곳이었다. 오래된 물건들이 쌓여 있었고 먼지와 거미줄이 가득했다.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집안의 고요함을 깨고 울려 퍼졌다. 바닥은 차갑고 공기 속은 습기와 불안한 냄새로 가득했다.
그러나 그는 거기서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믿었다. 지하실에 도착한 단은 손전등을 켰다. 빛이 쏘여진 곳마다 먼지가 날렸고 낡은 상자들과 쓰지 않는 가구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다. 그가 손전등을 들고 방을 가로지르며 빛을 비췄을 때 그는 처음으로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다. 벽에 깊게 패인 긁힌 자국들이 있었다. 그 자국은 단이 아는 어떤 동물도 남길 수 없는 크기와 정확도를 가진 것이었다. 무엇인가가 그 자국을 남긴 것이 분명했지만 단은 그것을 떠올릴 수 없었다. 그가 그 자국을 살펴보던 중 등골에 오한이 들며 몸을 움츠렸다. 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불길한 감각이 일어났다. 단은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 더 이상 그곳은 단순한 지하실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시간이 오래된 것들이 가득 쌓여 있었고 어떤 오래된 힘이 그곳을 지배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손전등의 빛을 벽에 비추면서 또 다른 것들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그가 상상할 수 없었던 것들이었다. 벽 한 구석에서 이상한 구조물이 눈에 띄었다. 오래된 상자들 속에서 가려져 있던 덧문이 있었다. 그 문은 어둠 속에서 불가사의한 존재처럼 단을 끌어당기고 있었다. 단은 조심스럽게 그 덧문을 열었다. 손잡이를 잡자 차가운 쇠붙이가 그의 손에 닿았다. 문을 열자 그 안에서 썩은 냄새가 퍼져나왔다. 그것은 단을 당장에라도 구토하게 만들 정도로 끔찍한 냄새였다. 그러나 그 냄새는 곧 사라졌고 문을 통해 빛이 비추자 단은 그곳에서 본 것에 얼어붙었다. 그곳에는 무수히 많은 뼈들이 흩어져 있었다. 인간의 것과 동물의 것이 섞여 있었다. 뼈들은 정리되지 않은 채 마치 아무렇게나 버려진 듯한 상태였다. 그 가운데에는 이상한 표식이 새겨진 오래된 거울이 있었다. 거울의 표면은 깨지고 얼룩져 있었고 그 표면 위에는 기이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다. 단은 그 거울을 바라보며 경악했다. 그것은 단이 상상할 수 없었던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었다. 그는 그 순간 이 모든 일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깨달았다. 곰의 존재, 지하실에 숨겨진 뼈들, 그리고 이 거울이 모두 엮여 있었다. 그것은 모두 하나의 이야기를 이룬다. 단은 손을 떨며 그 거울에 가까이 다가갔다. 이 거울은 그가 이해할 수 없는 다른 세계와 연결된 열쇠인 듯 했다. 단은 이 거울을 통해 자신이 알지 못했던 세상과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그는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다. 거울의 표면에 손끝이 닿자 차가운 유리의 감촉이 느껴졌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서 불길한 생각이 퍼졌다. 그는 무엇을 시작했는지 알았다. 이 거울은 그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것이다. 그러나 그 세계는 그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단은 생각보다 더 많은 것이 그 거울 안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때 집안에 퍼져 있던 어둠과 고요함 속에서 단은 그 무언가가 끌어당기고 있다는 강한 느낌을 받았다. 그가 느낀 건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압박감이었다. 그리고 그때 문득 들려온 소리에 그가 얼어붙었다. 낮고 굽은 소리가 집안의 어딘가에서 울려 퍼졌다. 그것은 고통스러운 으르렁거림처럼 들렸다. 하지만 호랑이의 심판에서 도망칠 수는 없었다. 그것은 이 침입자가 자연에 대한 범죄에 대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결정했다. 그리고 그는 피와 고통과 공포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위대한 짐승은 걸음을 재촉했고 그 강력한 근육이 털가죽 아래에서 꿈틀거렸다. 사냥은 이제 끝에 가까워졌다. 그리고 오직 하나만이 살아서 걸어나갈 것이다. 강대철의 도주는 그를 숲의 고대 중심부 더 깊은 곳으로 이끌었고 구출이나 휴식의 희망과는 멀어졌다. 그의 폐는 헐떡이는 숨 하나하나에 불타올랐고 그의 다리는 탈진으로 떨렸다. 하지만 그는 계속 달렸다. 그 뒤로 멀리서 그는 그것을 들을 수 있었다. 그 꾸준하고 끈질긴 발자국 소리, 매 초마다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는 이제 호랑이를 잡을 희망을 포기했다. 그가 원하는 것은 목숨만을 부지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숲은 뒤틀린 길과 숨겨진 함정의 미로였다. 그리고 그는 여러 면에서 길을 잃었다. 작은 숲터로 비틀거리며 들어서면서 강대철은 너무 늦게 자신의 실수를 깨달았다. 그는 자연적인 막다른 골목으로 헤매들어왔고 깎아지른 절벽으로 둘러싸인 좁은 계곡이었다. 앞으로 진행할 수도 없고 되돌아갈 수도 없었다. 천천히 그는 그의 추격자를 마주하기 위해 돌아섰다. 호랑이는 숲터 가장자리에 웅장한 실루엣으로 서 있었다. 그 눈은 원초적인 분노로 타올랐고 이 신성한 장소를 더럽히는 모든 이에 대한 고대의 분노였다. 잠시 동안 인간과 짐승은 침묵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았다. 강대철의 손은 그의 소총을 향해 움직였다. 하지만 그는 그것이 소용없다는 것을 알았다. 이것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다. 이것은 육체가 된 자연의 복수였다. 땅을 뒤흔드는 포효와 함께 호랑이가 돌진했다. 강대철은 짐승의 몸집이 그를 강타하고 그를 굴하지 않는 바위에 짓눌렀을 때 비명을 질렀다. 칼 같은 발톱이 그의 살을 찢었고 칼날 같은 이빨이 그의 목을 관통했다.
숲은 강대철이 마지막 숨을 내쉬는 것을 침울한 만족감으로 지켜보았다. 정의가 구현되었다. 그리고 균형이 회복되었다. 호랑이는 그 음울한 임무를 완수하고 다시 그림자 속으로 녹아들었다. 그리고 숲은 기억했다. 영원히 인간의 어리석음의 대가를. 호랑이가 덤불 속으로 사라지자 숲 자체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것 같았다. 위협은 제거되었고 침입자는 물리쳤다. 그리고 평화가 다시 한번 이 고대의 원시적인 땅에 군림할 수 있었다. 하지만 호랑이는 자신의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 강대철과 같은 사람들은 항상 있을 것이다. 황야를 정복하고 착취하고 파괴할 것으로 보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오는 한 호랑이는 그들을 맞이할 것이다. 모든 야생적이고 자유로운 것에 조용하고 타협하지 않는 수호자로서. 왜냐하면 그 생물은 숲에서의 삶을 지배하는 섬세한 균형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포식자와 먹이, 동식물 간의 복잡한 관계망. 그것은 태초부터 존재해온 균형이었다. 그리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보호되어야 하는 것이었다. 숲 더 깊은 곳으로 돌아다니면서 호랑이는 숲의 친족들의 흔적을 지나갔다. 사슴의 섬세한 발자국, 비버댐에 씹힌 그루터기, 독수리의 솟구치는 둥지. 각각은 위대한 생명주기에서 그들의 역할을 했다. 그리고 각각은 그 자체로 소중했다. 하지만 다른 흔적도 있었다. 인간의 파괴적인 손길의 흔적. 오래된 벌목 도로의 상처, 버려진 기계의 녹슨 잔해, 바람에 실려오는 오염의 자극적인 냄새. 이것들은 숲 위에 드리워진 끊임없는 위협에 대한 상기였다. 오직 경계와 힘만이 물리칠 수 있는 위협. 그래서 호랑이는 영원한 순찰을 계속했다. 황야를 지키는 외로운 파수꾼. 그것은 자신의 임무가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임을 알았다. 하지만 또한 결코 항복하지 않을 것임을 알았다. 이곳은 그의 고향이었다. 그의 화로이자 안식처. 그리고 그것은 대가가 무엇이든 마지막 숨까지 그것을 지킬 것이다. 계절이 바뀌고 세월이 흐르면서 호랑이의 전설은 숲의 생물들 사이에서 자라났다. 그들은 그것에 대해 조용한 속삭임으로 이야기했다. 그림자를 걷는 위대하고 두려운 수호자, 야생 장소에 해를 끼치려는 자들을 항상 경계하는. 많은 이들이 그것을 멀리서 흘끗 보았다. 나무 사이로 움직이는 털이 많은 실루엣, 얼룩진 햇빛 속에서 반짝이는 눈. 어떤 이들은 심지어 그것을 가까이서 보았다고 주장했다. 영혼 자체를 꿰뚫는 것 같은 시선을 가진 거대하고 강력한 야수. 하지만 누구도 호랑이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말할 수 없었다. 어떤 고대의 약속이나 원초적인 의무가 그것을 이 끊임없는 신성한 순찰에 묶었는지. 어떤 이들은 그것이 숲의 정신 자체라고 속삭였다. 그 영역을 더럽히려는 모든 자들로부터 지키기 위해 육체적 형태를 취한.
다른 이들은 고쳐져야 할 고대의 잘못에 대해 이야기했다. 자연에 대한 범죄가 땅에 오점을 남겼고 오직 호랑이의 지칠 줄 모르는 수호가 치유할 수 있는 상처를. 하지만 모두가 한 가지에 동의했다. 호랑이는 계산해야 할 힘이었고 인간에 의해 가볍게 다루어져서는 안 될 힘이었다. 그래서 계절은 바뀌었고 숲은 호랑이의 주시하는 눈 아래 번창했다. 위대한 생명의 주기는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다. 출생과 죽음, 성장과 쇠퇴, 모두 시간처럼 오래된 복잡한 춤으로 함께 짜여졌다. 하지만 자신의 영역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즐기는 동안에도 호랑이는 나무선 너머에 도사리고 있는 위협을 결코 잊지 않았다. 그것은 인간의 탐욕과 오만함이 한계를 모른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불확실한 세계에서 경계가 자유의 대가라는 것을. 그래서 그것은 지켜보고 기다렸다. 녹색이고 자라나는 모든 것을 지키는 침묵의 파수꾼. 이것이 그의 신성한 임무였다. 보호하고 지키고 기르고 유지하는 것. 그리고 비록 앞길이 길고 험난할지라도 호랑이는 그 끝까지 걸을 것이다. 숲과 그것을 고향이라 부르는 모든 이들을 위해. 호랑이가 자신의 영역을 순찰하면서 그것은 공기 중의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다. 숲을 지배하는 힘의 균형의 미묘한 변화. 그것은 수년 동안 자라고 있던 변화였다. 인간의 영향력이 야생 장소로 천천히 거스를 수 없이 스며드는 것. 처음에는 그것은 작은 것들이었다. 고솔길에 몇 명 더 많은 등산객들, 숲터에 몇 개 더 많은 캠프장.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징후들은 더 불길해졌다. 벌목 트럭들이 오래된 숲 도로를 따라 덜컹거리며 그 흔적에 진흙투성이 황폐화를 남겼다. 측량사들과 광산 탐사가들이 땅을 찔러보고 더듬었고 착취하고 추출할 숨겨진 보물을 찾았다. 호랑이는 그 모든 것을 점점 커지는 불안감으로 지켜보았다. 그것은 이것이 끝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았다. 오직 파멸로 이어질 수 있는 길을 따라가는 첫 번째, 운명적인 발걸음. 일단 인간의 기계와 야망이 자리를 잡으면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이다. 시계를 되돌리고 잃어버린 것을 회복할 방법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호랑이는 그의 노력을 두 배로 늘렸다. 더 멀리 더 넓게 순찰하고 더 큰 경계로 자신의 영역을 표시했다. 그것은 동료 생물들의 굴과 둥지를 찾아다녔고 지평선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에 대해 그들에게 경고했다. 그리고 그것은 침입자들을 조심스럽게 지켜보았고 진정한 위협의 첫 징후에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선을 지키기 위한 투쟁을 하는 동안에도 호랑이는 자신이 지는 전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가 보호하는 모든 에이커에 대해 10개가 더 진보에 거스를 수 없는 행진에 잃어버렸다. 그가 깨끗하게 유지하는 모든 개울은 진흙과 잔해로 막힌 수십 개와 맞먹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랑이는 절망에 굴복하기를 거부했다. 그것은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여전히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수호자들이 그들의 임무에 충실하다면 야생 장소가 견딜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있다. 그래서 그것은 계속해서 전진했다. 물결에 맞서 서 있는 길을 따라 모든 것을 소비할 힘에 대항하는 외로운 전사. 이것은 그의 임무였다. 그의 소명이자 그의 신조. 그리고 비록 앞길이 어둡고 불확실할지라도 호랑이는 그 끝까지 걸을 것이다. 숲과 그것을 고향이라 부르는 모든 이들을 위해. 숲에 대한 위협이 더 위급해짐에 따라 호랑이는 자신 안에서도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다. 세대 동안 휴면 상태에 있던 어떤 고대의 원초적인 힘의 떨림을. 그것은 땅 자체에서 태어난 힘이었다. 야생의 매우 본질에 대한 깊고 변함없는 연결. 처음에 호랑이는 이 힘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거나 통제하는지 알지 못했다. 하지만 숲과 더 많은 시간을 조용히 교감하면서 바람의 속삭임과 나무들의 속삭임을 들으면서 그것은 땅의 목소리를 더 명확하게 듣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것이 들은 것은 행동에 대한 부름이었다. 어미 호랑이가 새끼를 보호하는 것처럼 모든 힘과 분노로 야생 장소를 지키라는 소환. 왜냐하면 땅은 호랑이가 자신의 선택받은 챔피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파괴의 힘에 대항하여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숲 전체에서 유일한 생물. 그래서 호랑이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였다. 자신의 노력에 연료를 공급하고 사지에 힘을 주고 심장에 용기를 주기 위해 땅의 힘을 끌어당겼다. 그것은 그 자체로 자연의 힘이 되었다. 황야의 날것에 길들여지지 않은 정신에 살아있는 화신. 이 새로운 힘으로 호랑이는 숲을 보호하려는 노력을 두 배로 늘렸다. 가장 취약한 장소와 생물을 찾아내어 맹렬하고 흔들림 없는 헌신으로 그들을 지켰다. 그것은 숲의 동물들 사이에서 전설이 되었다. 가장 용감한 포식자도 두 번 생각하게 만드는 수호 정신. 그리고 자신의 새로운 힘을 만끽하면서도 호랑이는 전투가 아직 이기지 못했다는 것을 알았다. 그것이 이룬 모든 승리는 수십 개의 후퇴로 맞먹었다. 구해진 모든 에이커는 잃어버린 100개로 균형을 이루었다. 그러나 여전히 호랑이는 희망을 잃기를 거부했다. 그것은 지킬 야생 장소가 남아있는 한 결코 싸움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 결코 삶과 목적을 준 땅을 보호하고 보존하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것은 계속해서 전진했다. 황야를 지키는 지칠 줄 모르는 파수꾼, 자연의 정신의 지속적인 힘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 이것이 그의 신성한 임무였다. 지키고 방어하고 기르고 유지하는 것. 그리고 비록 앞길이 길고 험난할지라도 호랑이는 그 끝까지 걸을 것이다. 숲과 그것을 고향이라 부르는 모든 이들을 위해.
호랑이의 전설이 자라면서 그것은 야생 장소에 대한 헌신을 공유하는 다른 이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다. 인간과 자연 사이의 고대 약속, 오래된 방식을 잊지 않은 사람들. 그들은 멀리서 왔다. 산림청 감시원들과 환경보호론자들, 활동가들과 생태전사들, 그림자를 걷는 위대한 호랑이의 이야기에 이끌려. 처음에 호랑이는 이 새로운 방문자들을 경계했다. 자신의 영역 내 어떤 인간의 존재도 의심스러워했다. 하지만 그들이 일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나무를 심고 오솔길을 정리하고 벌목꾼들과 광부들에게 맞서는 것, 그것은 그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다. 이들은 그가 알게 된 파괴자들이 아니었다. 숲을 오직 착취할 자원으로만 보는 탐욕스럽고 움켜쥐는 사람들. 아니, 이들은 동지였다. 야생 장소를 보호하고 보존하려는 싸움에서의 동맹. 그래서 호랑이는 그들과 함께 일하기 시작했다. 가장 도움이 필요한 장소로 그들을 안내하고 그들의 노력에 자신의 힘을 보태주었다. 함께 그들은 파괴의 물결에 맞서 싸웠다. 벌목된 언덕 비탈을 다시 심고 오염된 개울을 복원하고 불도저와 전기톱의 길을 막았다. 그것은 길고 어려운 투쟁이었다. 기득권과 강력한 적들에 대항하는 전투. 하지만 천천히, 인치씩 그들은 물결을 돌리기 시작했다. 새로운 숲이 한때 그루터기와 쓰레기만 있던 곳에서 솟아났다. 강들은 다시 맑고 차갑게 흘렀다. 그리고 숲의 동물들, 가장 작은 생쥐부터 가장 강력한 엘크까지 갱신된 황야에서 피난처와 양분을 찾았다. 세월이 흐르면서 호랑이는 늙고 회색이 되었다. 한때 강력했던 사지가 나이로 뻣뻣해지고 눈은 시간의 흐름으로 흐려졌다. 하지만 황혼의 나이에도 그것은 결코 싸움을 멈추지 않았다. 결코 자신에게 목적과 의미를 준 땅을 방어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비록 자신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호랑이는 자신의 일이 지속될 것이라는 사실에서 위안을 찾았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그가 심은 씨앗이 계속해서 자라고 번성할 것이라는 것을. 왜냐하면 호랑이는 다가오는 변화를 보았기 때문이다. 인간의 마음과 정신의 느리고 꾸준한 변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야생 장소의 가치를 보기 시작했다. 길들여지지 않은 황야의 아름다움과 장엄함을. 그들은 숲이 단지 착취할 자원이 아니라 자신만의 정신과 영혼을 가진 살아있고 숨쉬는 존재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심지어 자신의 힘이 사라지면서도 호랑이는 싸움이 계속될 것임을 알았다. 새로운 챔피언들이 그의 자리를 대신하여 오래전에 시작했던 일을 계속할 것임을. 결국 호랑이는 고대 소나무 아래 자신의 굴에서 조용히 밤에 떠났다. 그의 정신이 아침 안개처럼 미끄러져 나갔다.
하지만 죽음 속에서도 그것은 세대에 걸쳐 지속될 유산을 남겼다. 자연의 수호자들의 지속적인 힘에 대한 증거. 왜냐하면 숲의 생물들, 살아생전 호랑이를 알았던 이들, 깊고 변함없는 슬픔으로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 그들은 침묵의 경계에서 그의 안식처 주변에 모였고 그들의 고향을 지키기 위해 너무 많은 것을 준 위대한 전사에 대한 경의로 머리를 숙였다. 그리고 심지어 호랑이와 함께 싸웠던 인간들, 그의 동맹이었던 산림청 감시원들과 활동가들, 슬픔과 감사의 눈물을 흘렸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지 동료가 아니라 상징을 잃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들 모두를 함께 모았던 야생의 정신에 살아있는 화신. 하지만 그들이 애도하면서도 그들은 호랑이의 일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 황야를 보호하기 위한 싸움은 계속될 것이며 야생 장소를 지킬 의지가 있는 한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계절이 돌고 세월이 흐르면서 위대한 호랑이의 전설은 오직 자라날 뿐이었다. 캠프파이어 주변에서 속삭여지고 세대를 통해 전해졌다. 그것은 희망과 회복력의 상징이 되었다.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야생 장소가 지속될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다. 왜냐하면 호랑이는 그들에게 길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숲을 위한 싸움이 이길 전투가 아니라 떠나야 할 여정이라는 것을 가르쳤다. 진정한 땅의 청지기는 지배나 착취에 관한 것이 아니라 겸손과 존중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자연세계의 리듬과 주기와 조화롭게 사는 법을 배우는 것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비록 앞길이 길고 도전이 많을지라도 호랑이의 발자취를 따라 걷는 이들은 자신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자신들보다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것을, 야생에 대한 공유된 사랑으로 묶인 동지 정신의 공동체라는 것을. 그래서 매일 아침 숲 위로 해가 뜨면서 그들은 다시 한번 출발했다. 산림청 감시원들과 활동가들, 과학자들과 이야기꾼들, 호랑이의 외투를 받아들이고 그가 시작한 일을 계속할 준비가 되어. 왜냐하면 그들은 황야가 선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세월을 거쳐 전해진 신성한 신뢰. 그리고 그것을 위해 싸울 의지가 있는 한, 그것을 위해 말할 의지가, 야생 장소와 그것을 고향이라 부르는 생물들을 위해 일어설 의지가 있는 한, 미래를 위한 희망은 항상 있을 것이다. 생명이 길을 찾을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있을 것이다. 세월은 수십 년으로, 수십 년은 수세기로 변했다. 세계는 경이롭고 끔찍한 방식으로 변화했다. 위대한 도시들이 솟아올랐다가 무너졌고 강력한 제국들이 충돌하고 무너졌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 숲은 견뎠다. 야생적이고 길들여지지 않은 장소, 자연의 품 안에서 위안을 찾는 모든 이들을 위한 피난처. 그리고 비록 호랑이는 사라졌지만 그 정신은 살아남았다. 그를 알았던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황야 자체의 구조 안에서. 왜냐하면 그 생물은 땅에 자국을 남겼기 때문이다. 용기와 희생, 사랑과 헌신의 유산. 숲길을 걷는 이들은 여전히 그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그들의 통행을 지키는 주시하는 자애로운 힘. 그들은 그것에 대해 경건한 속삭임으로 이야기했다. 전설의 위대한 호랑이, 야생장소의 수호자. 세대가 오고 가면서 호랑이의 행적 이야기는 자라고 변했다. 시간과 재구성에 의해 꾸며졌다. 어떤 이들은 그것이 숲의 정신 자체였다고 말했다. 자신의 영역을 방어하기 위해 살과 형태를 취한 고대의 강력한 존재. 다른 이들은 그것이 신들로부터 온 메시지였다고 주장했다. 인류에게 웅장한 설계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상기시키기 위해 보내진. 하지만 진정으로 이해한 이들에게 산림청 감시원들과 활동가들, 과학자들과 이야기꾼들, 진실은 더 단순했고 또한 더 심오했다. 호랑이는 살과 피의 생물이었다. 그렇다. 하지만 또한 그것은 무언가 더했다. 모든 것 안에 살아있는 야생 정신의 상징, 생명 자체의 맹렬하고 굴하지 않는 본질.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만의 조용한 방식으로 그의 기억을 기렸다. 그의 이름으로 나무를 심고 그의 명예로 땅을 따로 떼어놓고 청지기와 방어자의 새로운 세대를 교육하고 영감을 주기 위해 일했다. 그들은 황야를 위한 싸움이 결코 진정으로 이겨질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항상 새로운 위협들에 직면할 것이고 새로운 도전들을 극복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하지만 그들은 또한 자신들이 투쟁 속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자신들보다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것을, 지구 자체의 매우 얼굴을 가로질러 뻗어있는 광대하고 복잡한 생명의 그물. 그리고 그들이 그 신성한 신뢰에 충실한 한 위대한 호랑이 자체의 용기와 헌신으로 싸운다면, 그러면 미래를 위한 희망은 항상 있을 것이다. 야생 장소가 지속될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있을 것이고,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이 어둠과 절망에 승리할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있을 것이다. 호랑이는 그들에게 길을 보여주었다. 유지하고 쫓을 수 있는 유산과 꿈을 주었다. 그리고 비록 앞길이 길고 경로가 불확실할지라도 그들은 그것을 끝까지 걸을 것임을 알았다. 숲을 위해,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모든 세대들을 위해. 이야기의 끝.